이재명을 날린다는 건 한덕수를 당선시킨다는 거예요. 지금 지지율 기준으로 하자면.
네.
만약에 탄핵했어요? 다른 재판부 배당하고.
네.
근데 그 다른 재판부는 탄핵하려면 국회에서 24시간 전에 보고하고 최소 24시간이 필요해요.
네.
당일날 바로 못한단 말이에요. 근데 선고는 바로 할 수 있거든요. 고등에서 다른 재판부 배당하고 바로 선고해버리면 그 다음에 대법으로 가는데 그때 7일밖에 안 주어진다는 거예요. 그 7일이 주어질 때 대법원장 대법관을 다 탄핵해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. 상상해 본 적이 없는데 그 이전에 이 판사 몇 명이 다음 대통령은 우리가 결정해, 이게 더 상상해 본 적이 없는 일이죠.
네.
그걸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. 이재명을 날린다는 건 한덕수를 당선시킨다는 거예요. 지금 지지율 기준으로 하자면.
네.
그러니까 이재명을 날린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, 그럼 누가 있어? 남은 사람이 김문수, 한덕수 아니에요. 근데 지금 현재 지지율은 한덕수가 유리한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이재명을 날린다는 거는 자기들이 한덕수를 당선시키겠다는 거예요.